안녕하세요. 땡큐 백승배입니다. 자, 오늘도 주린이를 위한 이평선의 역배열과 정배열의 의미. 이평선의 중요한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역배열이 있고 정배열이 있어요. 역배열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역배열은 뭐냐? 예를 들어서 오뚜기를 갖고 설명을 드릴게요. 오뚜기를 갖고 설명을 드리면 내가 뭐 갖고 있는 종목이니까 200일이 맨 위에 있고 그 다음 선이 120일이 그 다음에 있고, 그 다음에 60일선이 다음에 있고, 21선이 그 다음에 있고, 11선이 다음에 있고, 5일선이 맨 밑에 있는 걸 갖다가 이걸 역배열이라고 그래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차트를 역배열이 나오는 순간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이 순간부터 역배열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화면상으로 보세요. 크게 보여드릴게요. 맨 위에 보라색이 여기 보시면 200일이죠. 그죠? 200일이 맨 위에 있고, 그 다음에 120일이 있고, 노랑이가 여기 보시면 60일이에요. 이평선이. 그죠? 종가 단순이라고 써있죠. 이게 60일, 노랑이가. 그 다음에 검정이가 20일이죠. 그죠? 검정이가 20일. 10일이 예, 파랑이에요. 그죠? 여기 보시면 파랑이라고 돼 있어요. 자, 빨갱이가 5일이에요. 이게 이 순간부터 역배열이 나왔다고 그래요. 역배열의 의미는 뭐냐? 최저가가 역배열에서 나온다는 거야. 역배열에서. 최저가는요. 역배열의 의미는 항상 주가가 최저가를 가기 위해서 움직이는 모양을 그리는 선을 갖다가 역배열이랍니다. 그래서 200일, 120일, 60일, 20일, 10일, 5일 이렇게 순서대로 높은 순서대로 나열이 되면은 아, 역배열이 나왔구나 하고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디에 저점을 만들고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내가 수익이 얼마만큼 극대화될 수 있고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왜냐? 역배열이 나온 데서 역배열인지 나왔네 하고 들어갔다가 어떻게? 역배열이 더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 없다? 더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역배열의 저점만 내가 안다면은 세상에선 천하무적이라는 거야. 이 정의만 안다면은 역배열에 내가 최저점만 파악만 된다면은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 돈 걱정을 할 필요가 있다 없다? 돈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자, 이 자리에 40만 2천원 이 부근에만 들어갈 수 있다면은 여러분 편하겠죠. 그죠? 근데 중요한 거는 역배열이 여기서 나왔지만 이 자리에 지지를 해 보이는 것 같지만 살짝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또 떨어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역배열의 정의는 뭐냐? 바닥을 언제 만들어 줄 거냐에 대한 부분을 역배열로 해서 내가 알 수 있다는 거야. 그 역배열이 나와도 저점이 바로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절대 안 나오는 경우도 있다. 어떤 경우? 망하는 회사는 역배열에서 그냥 사라져. 없어져 회사가. 그런 경우도 있고, 역배열이 나왔는데 오뚜기처럼 이 자리에 아, 나 역배열 이제 시작됐으니까 다시 이렇게 들어 올리겠다. 아, 보니까 싸. 자리가 싸. 아, 이 자리에서 이 자리를 안 깰 것 같아. 앞에 2017년도 자리가 역배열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역배열에서 이렇게 들어 올렸어. 들어 올리다 또 다시 역배열 만들으니까 이 자리 안 깨겠다 생각하고 이 자리를 들어갔어. 근데 어떤 상황이 벌어졌냐? 지수 하락으로 인해서 또 떨어지는 경우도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역배열이 역배열의 최저점만 내가 안다면은 주식시장은 끝난다. 어떤 끝난다? 수익으로 끝난다는 거야. 무조건. 내가 아카데미, 백승배 아카데미에서 가르쳐주는 게 뭐냐? 이 최저점을 잡아내는 거야. 안전하게. 내가 안전하게 최저점만 잡고 들어간다면 어떻게 해요? 시간만 지나면 따겠죠. 그거를 아카데미에서 가르쳐주는 거고, 이것만 안다면 전 세계 어느 시장에서든지 수익은 보장된다. 진짜 역배열을 어디 역배열에서 저점을 만들고 간다는 것만 내가 알 수만 있다면은 이 시장은 내가 싹쓸이 할 수 있다 없다? 본인들이 편안하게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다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역배열이 진짜 역배열이 바닥이 어딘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없다? 전 세계 어느 누구도 이걸 아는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야. 중요한 건 없다는 거야. 국내에도 없고 전 세계에 있을 수는 있겠죠. 미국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미국에는. 대한민국엔 누가 있다? 아, 내가 있다는 거야. 땡큐는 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수익률이 97% 이상 나오는 이유가 이 저점을 알기 때문이에요. 대부분의 종목을 내가 역배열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아닌 경우도 있어요. 아닌 경우는 그건 또 역배열을 끌어올린 다음에 이제 정배열로 가기 위해서 정배열을 간 다음에 더 올리기 위해서 정배열에서 또 올라가기 위해서 한 또 방식이 있는데 그거는 뭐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역배열만 안다면요, 그죠? 역배열의 저점만 안다면은 천하무적일까요, 아닐까요? 역배열의 저점만 안다면은 여기도 역배열 나왔어요, 그죠? 이 자리도 역배열 나왔어요, 그죠? 자, 이 자리 들어가도 이만큼 먹고요. 이만큼 먹을 수 있어요. 그죠? 역배열이 나오는데 그게 진짜 어디를 저점을 만들고 역배열을 해서 올라가는 그 부분만 안다면은 여러분들 무조건 따요, 안 따요? 재무만 이상 없으면은 재무구조만 이상 없이 상폐될 종목만 아니면은 무조건 딴다. 역배열은 일봉에도 있고 주봉에도 있고요. 월봉에도 역배열이 있어요. 근데 역배열을 어디를 찾아 들어가느냐, 그게 중요하겠죠. 그죠? 주봉에도 역배열이 나오고 월봉에도 나오고 분봉에도 나오고 다 역배열이 나와요. 그 역배열의 저점만 내가 차고 들어간다면은 그것처럼 안전 주식이 어디 있어요? 모든 주식은 앞에서 이렇게 오뚜기를 보듯이 저점을 어디서 만들어? 역배열에서 만들고 정배열에서 내려온단 말이야. 이렇게. 그죠? 그리고 또 정배열에서 들어올려요. 이 자리만 내가 찾아서 들어갈 수만 있다면은 돈 걱정할 필요 없겠죠. 그죠? 근데 이 자리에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 이 자리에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보장만 있으면 떼돈을 벌겠죠. 얘가 여기서 이렇게 빠질 수도 있어요. 그죠? 이게 안 빠지고 올라간다는 확실성만 있다면은 무조건 역배열만 들어가면 되잖아. 근데 중요한 거는 그 확실성을 뭘로 알아? 공식이 있어요. 공식. 이 공식을 알아야만이 내가 들어가는 역배열에서 아, 확실하게 얘가 올라간다. 내려가더라도 살짝 손해를 약간 주더라도 결론은 정배열을 향해서 간다는 거를 내가 알고 있는 공식이 있어야만이 여러분들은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거야. 자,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어떻게 주식을 하냐? 역배열에서 좀 주식을 특A급이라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주식을 여러분들한테 특A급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전문가들이 특A급이라는 전문가들이 어떤 공식을 택하냐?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들어가는 초기에 들어가자. 매수합시다. 이런 친구들이 많아요. 그죠? 특히 A급 전문가들이. 왜? 정배열 초기니까 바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역배열에서 이평선 밀집이 되고, 이제 매집이 되고 그러니까 여기 들어갑시다 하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없다? 많이 있어요. 자, 근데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요 살짝 올라가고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 그거에 대한 이유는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이 부분을, 자, 나 주식 잘한다 한다는 애들이 이 부분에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죠? 일단 이평선이 역배열에서 들어 올리면서 정배열 초기 구간이니까 이 부분, 그죠? 이 부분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나온다. 그러면 따긴 따요. 한 10몇 프로. 근데 이게 크게 올라가니까 들고 갑시다 하다가 어떤 현상이 나? 잃어. 잃잖아요. 여기 들어가고 떨어지니까. 그죠? 시간 때우고 얼마 조금 따는 듯 하다가 잃어. 왜? 오뚜기는 단타를 할 수 있는 종목이 아니잖아요. 중장기를 싸워야 되는 종목 아니에요. 무거운 종목 아니에요. 그죠? 단타를 할 수 있는 종목은 급등 종목들이라서 시가총액이 작은 애들을 갖다가 예상을 하고 단타로 할 수 있지만, 이 오뚜기 같은 경우는 시총이 무거운 주식인데 단기간을 어떻게 싸워? 목표가 크게 잡는단 말이에요, 대부분이. 그래서 어떻게? 자, 여기 이때 들어갔다 쳐. 자, 여기다 예를 들어서 이 자리에 들어갔다 쳐. 어떻게 돼요? 이 자리에 들어갔다 쳐. 어떻게 돼? 조금 먹다가 잃어. 인다고. 이 자리에도 마찬가지야. 들어갔다 조금 먹다 어떻게 돼? 잃어. 그러면 이 종목을 여러분들 포기해, 안 해? 다 포기해. 그래서 만약에 역배열의 저점을 내가 파고 들어갔다 쳐. 안 잃어. 이게 약간 고수들이 쓰는 법들이에요. 얘네들보다 한 차원 높은 사람이 나 같은 사람이야. 만약에 이게 좋은 종목이 돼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흔들다가 올라갔으니까 천만다행이지, 만약에 이렇게 흔들다가 이렇게 빠지는 경우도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고. 이평선이 밀집이 되고 정배열의 초기가 정답이다, 아니다? 정답이 아니라는 거야. 이 초기에 정배열이 이평선이 밀집이 되고 이 자리가 나오려면은 어디가 좋은 자리일까?
이 자리가 정답이겠죠. 밀집된 자리가. 근데 이 자리를 찾아낼 수 있을까? 이 자리를 찾아낼 수 있을까? 이 자리, 이 자리만 찾아서 들어간다면은 이평선이 밀집되고 정배열 초기 구간이라서 들어간다면은 돈을 벌겠죠. 근데 대부분 전문가들이 다 실패를 본다는 얘기야. 다 실패를 본다고. 그 여러분들이 회원들이 지쳐서 떨어져 나가고 전문가가 자기가 헷갈릴 때가 많이 있다. 본인이. 이게 이 자리는 맞고 자기 자리는 안 맞고 뭐가 정답인지 모르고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전문가들이 많이 있다? 없다? 많이 있다는 거야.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정말로 주식 나 좀 하고 돈 좀 많이 잘한다고 떠드는 애들이 대부분이 그나마 이 구간을 많이 얘기한다. 책에서도 많이 나올 거다. 근데 찔끔 올라왔다 떨어지고 손해보고 찔끔 올라왔다 뚝 떨어 손해보고 이 기간이 얼마다? 1년 6개월이다. 또 찔끔 올라갔다 또 빠져. 2년이다. 여러분들 견딜 수 있다? 조금 따다가 잃어. 조금 따다가 또 잃어. 이게 2년을 반복하면 여러분들은 지쳐서 다 떨어진다. 근데 따다가 한 30% 따다가 한 10% 따다가 30% 따다가 10% 따다가 계속 따고만 놀아. 그럼 여러분들은 안 지쳐. 안 지친다고. 절대. 근데 조금 따다가 한 10% 따다가 30% 잃었다가 또 다시 한참 지나서 한 10% 따다가 또 30% 잃었다. 이러면 여러분 다 나가 떨어져. 근데 내가 한 30% 따다가 다시 10%로 줄어들어. 이익금이. 다시 또 30% 따다가 다시 10%로 줄어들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버텨. 왜? 계좌가 항상 빨가니까. 2년을 참더라도 계속 내 계좌는 따고 있어. 빨간불에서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 그러면 내비둬 신경 안 써. 심리적으로. 근데 한 30% 잃었다가 10% 땄다가 30% 잃었다가 10% 이러면 여러분들 짜증나. 아, 이게 더 내려갈 때는 확 내려가니까 아, 이거 더 빠질까 봐 겁이 나서 손절을 하는 경우도 많이 나와. 그리고 전문가도 역시 이 종목을 못 끌고 가. 왜? 말이 계속 나오니까 이 종목을 말 나오면은 아, 얘기하지 마세요. 그냥 내비둬요. 이런 식으로 간다고. 그러다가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빠져버려. 자, 많이 올라가면 상단에서 이런 경우에서는 어떻게 이렇게 빠질 수도 있는 경우가 많이 나오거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빠지는 경우도 나오거든. 그럼 빠지면 어떻게 돼? 회원들 쫙 나가는 거야. 예를 들어서 바이오니아, 예를 들어서 얘는 실적이 이제 작년에 좋아져 갖고 자, 초기 진입에 들어갔어. 이평선 위로 돌려 올라가. 이렇게 되는 거 어떡할 건데? 이렇게 되는 거 어떡할 건데 여러분들? 버틸 수 있어? 이 자리에서 찔끔 먹고서 아 이거 이렇게 가니까 어? 여러분들 홀딩 하십시오 했다가 땄다가 좀 잃었다가 땄다 잃었다가 그러다 결국 이렇게 돼. 12,500원에 들어갔는데 5,000원 돼. 테마 종목은 바이오니아 테마나 마찬가지잖아. 그죠? 의료기기 만드는 회사잖아. 실적보도 얘는 테마성이잖아. 그런 전문가 만나서 아 정배열 초기 구간이니까 따라 들어가야 된다. 그래갖고 크게 먹습니다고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많이 주식하죠. 평균치가 위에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봤을 때 손 이렇게 거졌을 때 아 이 자리가 싸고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여력 준비가 돼 있고 뉴스가 나와줘 있으면 여러분들 이 자리 명당자리라고 추천하면 여러분들 오케이 하고 따라 들어가요. 그래서 주식의 정답은 이평선 밀집이 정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정답이 나오는 자리는 따로 있다는 거야. 정답은 어디다? 역배열이 정답이라는 거야. 이 역배열. 그래야 이만큼을 먹고 싸울 수, 이만큼을 먹을 수 있는 거다. 최저가를 잡고서. 올라가는 자리에서 붙어봐야 얼마 먹지도 못하고 쭉 인다는 얘기야. 역배열의 진정한 하단만 여러분들이 잡아낼 수 있다면은 여기도 역배열 여기 나왔어요. 그죠? 근데 어떻게 해요? 쭉 떨어져서 여기까지 떨어지죠. 진정한 역배열만 여러분들이 찾아낸다면은 쫓아가는 주식을 이 자리도 정배열 올라가는 이 자리도 쫓아가는 주식이거든. 그러다가 조금 먹고 더 갑니다 하다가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단타만 하면 상관이 없어. 근데 여러분들은 욕심을 내기 위해서 중장기를 싸운다고. 전문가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왜? 테마가 붙었다고. 거래량 붙었다고. 그렇죠. 역배열에서 추천한 거죠. 역배열에서 추천했는데 더 떨어지는 경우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있는데 결론은 따요. 정배열을 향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어떻든 역배열이 나오면은 정배열을 가게 돼 있잖아요. 코덱스 한번 레버리지 인버스를 한번 볼까요? 자, 얘도 역배열이 여기서부터 나왔는데, 그죠? 근데 한번 역배열을 또 빼죠. 또 빼죠. 자, 역배열이 진짜가 여긴 줄 알고 들어갔어. 근데 어떻게 해요? 한번 더 내리죠. 더 내리죠. 이런 현상도 역배열에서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고. 자, 여기에 10% 들어왔다가 어떻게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 20% 30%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렇죠. 정배열을 가면 여기서 이제 정배열을 가면 기본적으로 어디를 가겠어요? 못 가도 여기까지는 가겠죠. 그죠?
6, 7천원대가 나와야 정배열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1차 목표가 4천원대고 2차 목표가 6, 7천원대라는 얘기예요. 그러기 위해선 지수가 어디까지 내려와야 돼요? 지수가 어디까지 내려와야 돼? 이 자리까지 내려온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왜? 얘도 역배열 내려와야 되니까. 주봉을 보시면 얘 역배열 여기 이렇게 나왔어요. 역배열 나와서 이제 정배열 나왔어요. 그러면 다시 역배열로 갑니까? 안 갑니까? 이제 정배열 나왔죠? 주봉에. 그죠? 여기 역배열 나왔고 여기 정배열 나왔어요. 그러면 얘가 다시 역배열로 가려고 하는 힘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모든 차트를 이렇게 봐요. 자, 정배열 나오니까 역배열 나오지. 자, 역배열 나오니까 다시 어떻게 해요? 역배열 나와서 정배열 올라가니까 역배열로 내려오려고 하는 힘이 자꾸 생기죠. 만약에 과거 얘처럼 내려온다면은 역배열을 완전히 안 빼더라도 역배열 빼려고 노력은 한다는 얘기예요. 지수가 아무리 세도 내려오려고 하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 많이 올라갔으니까 어떻게 해요? 역배열 여기를 안 만들어 주더라도 역배열 모양을 만들려고 노력을 한다 안 한다? 여기까지는 한다는 거야. 최소한. 오늘 역배열의 정의가 중요한 게 어디냐. 바닥을 잡아낼 수만 있다면 최고의 정의가 나오겠죠. 정답이 나오겠죠. 이평선의 밀집이던 정배열의 초기 구간이던 위험성이 리스크가 역배열에서 들어가는 게 그만큼 적다는 거예요. 안정성이 최고라는 거. 근데 그 역배열이 어디냐. 그 부분은 골드로 넘어와서 돈 따갖고 배워요. 자, 역배열의 의미 말씀드렸고요. 내일은 정배열에도 들어가야 되는 자리가 있어요. 여러분들. 정배열에도 들어가야 되는 자리가 있는데 그 정배열에도 굳이 꼭 거기만 하는 사람도 있는데 맞는 자리가 있다는 거야. 그 맞는 자리를 정배열이 진짜로 알고서 들어가는 사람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없다는 거야. 정배열의 의미를 수요일 날은 말씀을 드리는데 정배열에도 들어가는 꽃 같은 자리가 있다 없다? 아, 있다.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드리긴 좀 뭐가 하여튼 간에 정배열의 정의는 수요일 날, 다음 주 수요일 날 말씀드릴게요. 역배열의, 그래서 여러분들이 역배열의 중요성을 정말 중요시 생각해야 된다. 자, 오늘의 강의였어요.